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환튜브의 동환, 옆에 누구신가요?
아빠예요.
오늘은 무엇을 샀죠?
럭키박스 TNT.
자, 여기에 뒤에 오천 원에 만나보신 기회고요. 이만 원 이상의 다양한 제품입니다.
이,
인기 게임, 게임 캐릭터 상품, 말랑이 슬라임, 잡구 완구 등의 상품 풍성하고 다양하게 들어있다 뜨죠?
네, 아, 이만 원 이상이라 그래서 좀 기대하고 샀습니다, 우리.
자, 뜯어볼게요.
드디어 뭐가 나올까요? 우리도 공개, 아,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Oh my god. 옆에도 붙어 있었네요.
아,
자, 뜯어봅니다. 오! 오랑우탄이 떴어요.
어?
자, 그리고 요거,
그건 뭔데요? 무슨, 아, 캐릭터네요.
예, 이거 떴고, 자, 그리고 야광 펑크 피규어,
아이돌. 네.
피규어 토이,
음.
오! 연예인의 볼펜, 연예인의 볼펜, 그리고 당근칼. 어, 이게 왜 뜯어져 있지?
어디 봅시다. 당근칼이요?
예, 당근칼 여기 있고요.
아, 예.
자, 그리고 카렌비도 들어있어요.
당근칼이잖아요, 당근칼.
예, 한마디로 당근칼이죠. 자, 그 다음 이건 어? 뭐죠? 이거? 어? 아이버 엔젤 키링이 들어있어요.
아이브.
자, 그 다음에
장원영이네요.
자, 그 다음에 피크민 아크릴 키, 키링 키링 있어요. 자, 일단 먼저 네, 이게 끝입니다.
다 나온 건가요? 이게 무슨 이만 원, 아, 이만 원인가요? 뭐 합치면
자, 오랑우탄 애착 가방, 애착 가방.
전부 다 봅시다. 와, 오늘 나온 것들.
자, 일단 언박싱. 얘는 애착 가방, 오랑우탄.
가방에, 가방에다 다 넣으면 되겠네요.
예, 다 넣으면 되겠네. 자, 그러면 티엔티에 쓰레기 담고요.
아,
자, 그 다음, 자, 피크민 아크릴 피, 키링에서 뭐가 뜰까요? 자, 뜯어볼게요. 자, 두 번째는, 어? 이게 무슨 피크민이죠?
어, 여기 있네요. 이건, 이겁니다. 이거. 이거 떴어요. 똑같죠?
음.
자, 오케이. 그 다음 야광 펑크 피규어 뜯어볼게요.
야간 피규어?
그냥 테이프는 필요 없고
여기 박스는
쓰레기는 다 박스에 넣을게요. 자, 어떨까요? 과연 두구두구 두구두구 뭐죠? 어우! 어우! 너무 귀여워요. 얘는 누, 얘는 뭘까요? 얘는 뭘까요? 일단 나중, 일단 나중에 한번 붙여보는 걸로 하고요.
붙이는 테이프네. 가방에 다 넣어요.
자, 가방 입구가 어, 문 열은 곳이 어딨노? 여기 있다. 어, 안에도 좀 넓어요. 자, 넣고요. 키링. 아, 어. 아마도 이거 다 들어간. 그리고 엔젤 키링 한번 뜯어볼게요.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어? 얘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어? 요거 전, 잔영원 떴어요.
장원영이네, 장원영.
자, 바로 키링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근카드 뭐 똑같죠? 그냥 뭐 랜덤 그냥 이거죠. 자, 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멋있는, 아니, 뭐 요런 거죠. 넣어주시고요. 자, 볼펜. 볼펜이에요. 빨간색 펜이네요. 넣어주시고요. 볼펜은 잠시 놔두고 피규어 토이. 초록색 나왔어요. 초록색. 얘는 또 뭘까요? 얘는 뭘까요? 아, 이렇게 올려놓는 건가요? 뭔지 모르겠네. 이게 왜 있는지 구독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고요. 상자에 넣겠습니다. 쓰레기. 그 다음에 두 번째 당근 칼. 제발. 자,
투명이네요, 투명. 어? 불도 들어오네요.
끝났나요?
아니요. 아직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이거 뭐죠? 음, 어, 캘린더랑 스티커가 있, 있다고 하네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거 촬영하느라 시간이 오래 갈 것 같네요.
그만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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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일단 이거 다 뜯고 인사하고 마무리 인사하고. 이렇게.
아이돌 누군가요? 음,
아이돌은 뭐 이렇게 스티커, 예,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누군지 몰라요?
어, 이거 이천이십오 년 달력이네요.
달력이야.
그러면 뭐 딱 쓰기 좋은데요? 이게 딱 올해니까.
음, 컴퓨터 위에 올려놓읍시다.
예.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도 하나 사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니야.
안녕. 마지막 이거 보고 끝낼게요.